우선 이 샤프트를요, 오른쪽 어깨에 이렇게 걸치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그립은 제대로 잡으시고, 그런 다음에 먼저 골반 회전을 하세요. 하신 다음에 왼손을 오른쪽보다는 왼쪽 허벅지에 왔다 싶을 때 그때 헤드를 떨어뜨리시면서 던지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오른손목이 일찍 풀리는 현상이 방지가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호랑골프 이창덕 프로입니다. 오늘 영상은 많은 골퍼분들이 아이언샷을 하실 때 이게 손목이 풀린 현상, 일명 캐스팅이라고 하죠. 거기에 대해서 오늘 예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샤프트를요, 오른쪽 어깨에 이렇게 걸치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그립은 제대로 잡으시고, 그런 다음에 먼저 골반 회전을 하세요. 하신 다음에 왼손을 오른쪽보다는 왼쪽 허벅지에 왔다 싶을 때 그때 헤드를 떨어뜨리시면서 던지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오른손목이 일찍 풀린 현상이 방지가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백스윙에서 이렇게 걸치고 다운스윙 전환 동작을 하시면서 회전 동작 하시면서 이 왼손이 오른쪽 허벅지보다는 이렇게 왼쪽 허벅지, 지금 보시면 영상 보시면 이 라인에 왔을 때 거기서 이렇게 던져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골반 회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은 오른손목 캐스팅 방지가 되면서 여러분들이 아이언샷을 정확히 칠 수가 있습니다. 왼팔이 굳이 쫙 안 피셔도 됩니다. 이렇게 약간 저처럼 구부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상관없고 여기서 걸쳐서 끌고 왔을 때 골반이 똑같이 다운스윙 회전 동작 해주시고 왼쪽 허벅지 왔을 때 왼손이 그때 떨어뜨리면 됩니다. 이렇게. 그런 다음에 자연스럽게 떨어뜨리면 자연스럽게 클럽 헤드는 이렇게 던지는 느낌이 나실 겁니다. 제가 옆에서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다운스윙 동작하고 전환 동작을 해주시고 왼쪽 허벅지까지 왔을 때 여기서 이렇게
레디.
다운스윙에서 골반 회전한 다음에 왼쪽 허벅지까지 왔으면 왼손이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손목이 이렇게 풀리는 현상이 많이 방지가 됩니다. 자, 이 방법을 한 시간상으로 한 5분 정도 해보시고 5분이 힘드시다면 한 1, 2분 정도 해보시고 정상적인 샷을 해보세요. 그래서 좀 되다가 또 안 되시면 다시 이 연습을 하시면은 캐스팅 많이 되신 분들은 아주 효과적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 말이 있는데 이게 한두 번 안 된다고 대부분 골퍼분들이 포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연습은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이게 예를 들어 한 번 맞았다고 해서 몇 번 됐다고 해서 그날 됐다고 해서 그 다음날 또 샷이 되는 건 아닙니다. 꾸준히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